chapter 6 채널 맞춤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채널 맞춤 설정이란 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메뉴 나오고 쇼츠가 나오고 소소한 하루 나오고 이렇게 어떻게 구성을 할 것이냐 라는 것, 이걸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도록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110페이지 레이아웃 상단 설정을 한번 보실 텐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채널 맞춤 설정 돼 있죠. 여기 누르게 되면 바로 이제 레이아웃 이렇게 나왔었는데 레이아웃이 이쪽에 나오질 않습니다. 맞춤 설정, 여기에도 맞춤 설정이 있는데 왼쪽에도요. 여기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레이아웃이 있었는데 여기에 홈 탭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원래 교재 111페이지 보시게 되면 레이아웃, 그 다음에 브랜딩, 기본 정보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예, 제대로 이제 뭐 된 것 같긴 한데, 예, 조금 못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홈 탭 누르시게 되면 홈 탭 표시하겠다 안 하겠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홈 탭, 채널 홈 탭을 표시하여 시청자층에게 컨텐츠를 소개하고 홍보하세요. 이걸 꺼버리면 안 되겠죠. 이걸 켜겠다 그러시면 켜지게 되는 거예요. 이걸 끄게 되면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게시했어요. 홈 탭을 껐습니다. 나가볼게요. 자, 요게 이제 홈 탭인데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홈 탭이 없어요. 홈 탭이 없다. 그래서 채널 맞춤 설정 와서 홈 탭에서 보게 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레이아웃이 나오게 되는데요. 레이아웃 여기입니다. 섹션 추가해서 이렇게 추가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비구독자, 재방문 구독자 이렇게 나오죠. 이제 비구독자에서 여러분 이제 점점점에서 구독 안 한 사람들이 와서 볼 때 있죠. 동영상 뭐 변경 누르시면 동영상 변경, 그러니까 안 본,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고 처음 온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요게 보이게 해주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재방문한 구독자, 그러니까 비구독자하고 여긴 재방문한 구독자, 즉 구독한 사람들이 다시 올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에게 동영상을 해서 변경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거 나오는 단일 재생 목록 이런 것들 있죠. 예, 요게 이제 여러분은 없단 말이죠. 여러 가지 재생 목록이 없어요. 요거 눌러서 이제 섹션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섹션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요. 쇼츠 동영상도 없고, 자, 이렇게만 딱 있는 게 맞습니다. 원래가. 그래서 이제 우리 교재에서 보시게 되면 111페이지 추가 누르세요 라고 나왔죠. 그럼 이제 원래 이게 뭐야 그 비구독자에서 이제 점점점 추가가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건 했기 때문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113페이지, 113페이지까지는 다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변경하는 것까지 다 끝났으니까 요건 활용해 보시고요. 우리가 볼 부분은 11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섹션 추가해서 단일 재생 목록입니다. 단일 재생 목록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뒀던 거 있죠? 뭐 소소한 하루다 그러면 소소한 하루 여러분이 원하는 걸 이제 넣게 되면 요 단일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습니다. 요걸 이제 좀 위로 올려놔야 되겠다, 뭐 쇼츠를 올려놔야겠다 그러면 원하는 대로 올리시면 돼요. 자, 또 섹션 추가하시는데 쇼츠 동영상이다 그러면 쇼츠 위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쇼츠가 먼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섹션 추가를 하는데 여러 재생 목록을 하겠다. 그럼 여러 재생 목록 나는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하겠다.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하나의 재생 목록이고 여기는 여러 가지 재생 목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또 해볼까요? 섹션 추가, 여러 재생 목록. 그럼 이제 이건 내 거고 유튜브 재생 목록 있죠? 유튜브 재생 목록에서 여기서 이제 뭐 장윤정이다. 하게 되면 장윤정에 대한 노래들이 쭉 나오거든요. 장윤정 노래 모음 하셔갖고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또 임영웅이다. 그럼 여기다가 임영웅 하게 되면 또 여기서 임영웅 커버 영상 누르게 되면 임영웅 커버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장민호다. 그럼 장민호, 장민호 노래 모음 이렇게 하시면 여기 나오죠. 순서를 바꾸실 때 여기 끌어서 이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없으시면 휴지통 눌러서 삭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완료하시고 게시 누르게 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채널의 레이아웃이 바뀌게 된 겁니다.
자, 눌러서 내 채널 누르시게 되면 앞에 탭은 닫고, 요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재방문한 거는 이제 또 다른 걸로 영상이 보입니다. 이거는 구독 안 한 사람들이 보이는 게 이게 맞고요. 자, 추천하는 거 떴고, 쇼츠, 소소 하나로 여러 가지 재생 목록, 예, 장윤정, 장민호, 임영웅 이렇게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19페이지, 예, 여러분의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오셔가지고 채널 맞춤, 여기 이제 맞춤 설정하시면 채널 맞춤 설정이랑 동일합니다. 자, 우리 프로필 되겠죠? 프로필에서 이제 사진 배너 바꾸고 이런 게 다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핸들 있고 링크 추가라는 것이 보일 거예요. 링크 추가. 그럼 이제 여기다가 링크 추가해서 회사 이메일 하시고 여기다가 뭐 이메일 주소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회사 주소, 회사 뭐 홈페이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URL을 여기서 https:// 이렇게 넣어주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이메일 같은 경우도 뭐뭐뭐 골뱅이 뭐뭐뭐 점 뭐뭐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게 되면, 그리고 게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채널로 이동 누르시게 되면 여기 채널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돋보기 누르면 이제 이렇게 다 나오게 되는 거죠. 홈페이지 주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요게 수정을 하셔야 되겠다 하시면 채널 맞춤 설정 하셔가지고 여기서 뭐 설명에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연락처도 지우고 여기도 필요 없으면 휴지통 눌러서 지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업로드 했을 때 아동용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 물어본다 그랬죠. 예, 121페이지 업로드 기본 설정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설정이 있어요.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설정입니다. 자, 채널 누르시게 되면 대한민국이다, 키워드 성북구 정릉 뭐 북한산 했는데 이걸 검색하면 제 거 영상도 유튜브도 나올 수 있게 하겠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고급 설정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아동용으로 배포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예, 아니요 이런 거 물어본다 그랬잖아요. 시청자층을 아니요를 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계속 이걸 신경 쓰지 않아도 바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업로드 기본 설정 제목을 갖다가 이제 여기다 넣게 되는 거죠. 제목은 항상 이 제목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해시태그 들어가고 음악을 갖다가 이제 깔아 넣었을 때 배경음악이라든가 홈페이지를 항상 똑같은 걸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공개할 건지 안 할 건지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급 설정하시게 되면 이제 뭐 언어는 뭐로 하겠다 이렇게 돼 있게 되는 거고요. 카테고리도 항상 물어보는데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안 물어보게 됩니다. 자, 골라서 입력하는 걸 최대한 줄여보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부 설정을 적용하셔갖고 마지막 게시까지 누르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스튜디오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